안녕하세요. 착한 중고차만 소개시켜드리는 차카다중고차 정선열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수입 SUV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튼튼함과 품질까지 모두 갖춘 에스유브이계의 명가 지프 컴패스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이 지프 컴패스 차량, 일반 컴패스 차량이 아닌 칠십 주년 에디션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차량 최초 등록일 이천십일 년 오월에 최초 등록된 이천십일 년형 모델로 주행거리 칠만 오천 킬로미터, 정말 짧은 주행거리 뛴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차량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앞쪽 엔진이나 미션 쪽에도 누유단 없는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팔백삼십만 원, 팔백삼십만 원에 이 칠십 주년 에디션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컬러 같은 경우는 지금 검정색 바디 컬러에 지금 펄까지 들어가서 정말 예쁜 컬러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전면부 유리 부분도 보시게 되면 지금 돌빵 튄 흔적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유리 상태와 앞쪽 본네트 그리고 범퍼 쪽에도 정말 도장면 어디 긁힌 곳 하나 없이 완벽한 컨디션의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양쪽 헤드라이트 또한 백화 현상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투명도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지프의 시그니처 그릴까지 정말 예쁘게 까진 곳 하나, 까진 곳 하나 없이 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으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그럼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 살펴볼 텐데요. 휠 같은 경우에도 칠십 주년 스페셜 에디션 알루미늄 휠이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지금 타이어 tread도 팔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이상 아주 짱짱하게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위쪽 앞쪽 휀다부터 앞 도어, 뒷 도어, 뒤쪽 휀다까지 사선으로 쭉 빗대어 봤을 때 지금 문콕, 기스, 굴절된 현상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한 도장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옆문 쪽 보시면 지금 이렇게 칠십 주년 스페셜 에디션답게 이렇게 로고까지 한 번 더 적용되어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휠과 타이어 상태도 보시면 휠도 마찬가지로 컨디션 정말 좋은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타이어 트레드 마찬가지로 팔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남아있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차량 후면부 쪽 한번 살펴볼 텐데요. 후면부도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뒷유리 상태라든지 뒤 트렁크 도어, 뒤 범퍼까지 정말 어디 긁힌 곳 하나 없이 완벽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당연히 이렇게 후방 카메라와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럼 이어서 트렁크 내부 공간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지금 트렁크 내부 공간도 역시나 SUV 차량답게 정말 넓은 트렁크 내부 공간과 뒤쪽에는 육 대 사 폴딩까지 가능해 정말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 쪽 한번 넘어와 볼 텐데요. 측면부도 뒤쪽 휀다부터 옆 도어, 앞 도어, 앞쪽 휀다까지 영상으로 쭉 비춰보시면은 지금 문콕, 기스, 굴절된 현상 없이 정말 깔끔한 유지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칠십 주년 에디션 로고 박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부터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시트 상태 지금 영상으로 비추어 보면 시트 상태도 너무 좋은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다 칠십 주년 에디션답게 이렇게 위쪽에 지프 로고와 가운데 칠십 주년 에디션 로고까지 적용되어 있어서 시트도 너무 예쁜 시트로 지금 적용되어 있다는 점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동 시트까지, 전동 시트까지 이루어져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차량 탑승해서 실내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지금 시동까지 한번 걸어봤는데요. 이 차량 가솔린 엔진 차량답게 부조나 떨림 전혀 없이 차량 컨디션 너무 완벽하다는 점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전방 계기판 쪽 보시게 되면 실주행거리 칠만 오천백칠십칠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차량 계기판에도 경고등 들어오는 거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차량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정말 깔끔한 핸들 상태와 핸들 좌측으로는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핸들 우측으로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모두 탑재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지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정말 화질 좋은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운전석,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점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 차량 항시사륜 차량이기 때문에 사륜구동 락 기능 버튼까지 모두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단 부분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씨엠 룸미러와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차량 천장부에는 이렇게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 개방감까지 모두 갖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이렇게 앞좌석 공간부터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뒷좌석으로 넘어와서 뒷좌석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도 탑승 전에 마찬가지로 시트 상태부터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시트 상태 앞좌석보다도 사용감이 없어 너무 완벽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칠십 주년 에디션 로고까지 모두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럼 차량 탑승해서 내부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SUV 차량답게 헤드룸 공간 정말 여유롭고 앞에 legroom 공간도 충분히 여유로운 모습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착좌감이 정말 가죽 시트가 푹신푹신한 게 착좌감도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천장 부분 보시게 되면 전차주분께서 너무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해주셔서 천장 부위에도 이물질 묻은 곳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유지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앞쪽에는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차량 앞쪽으로 나가서 차량 powertrain 쪽까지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powertrain 쪽 확인하러 앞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먼저 엔진 소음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들리시는 것 같이 이 차량 디젤 엔진이 아니라 가솔린 엔진답게 엔진 정숙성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이 차량 마지막으로 최종 스펙 정리 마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SUV 명가 차량인 지프 컴패스 이 점 사 칠십 주년 에디션 사륜구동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일 이천십일 년 오월에 최초 등록된 이천십일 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칠만 오천 킬로미터로 정말 연식 대비 정말 짧은 거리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앞쪽 엔진이나 미션 쪽에도 누유 또한 없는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팔백삼십만 원, 팔백삼십만 원에 이 지프 컴패스 사륜구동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이 차량 관련하셔서 구매 의사가 있으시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나 아래 유튜브 댓글로 문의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정말 싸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 종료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고요. 이상으로 차카다중고차 정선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